아, 재질이 너무 얇은 재질이다. 여름, 완전 여름 훌렁훌렁한 재질. 110 사이즈인데 안 크네. 이건 셔츠를 샀구나. 이것도 110 사이즈인데 안 커 보임. 아, 이 소재가 내가 생각했던 원했던 소재가 아니네. 다 진짜 엄청 얇은 집에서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소재인데. 안타깝구만. 저렴한 이유가 있었구만. 아, 이건 작은 사이즈로 산. 이것도 작은 사이즈로 샀는데 그다지 작아 보여. 똑같은 걸 색깔을 다르게 샀어? 진짜? 왜? 좋아요, 좋아요. 근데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어. 이거 엄청 커. 엄청 커요. 이것도 엄청 얇아요. 아, 이건 셔츠다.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색깔이 귀여워서 사봤어요. 소재가 뭔가 버스 시트 같은 그런. 아, 이것도 아까 그거랑 비슷한 그런 티셔츠.
산 작은 사이즈 바지. 하지만 이미 바지 많이 또 샀다는 거. 이건 근데 얇은 바지여가지고 이것도 여름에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입어보는 건 나중에. 신발 사이즈도 확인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저렴하게 산 단화라고 해야 되나? 플랫 슈즈라고 해야 되나? 뭐라고 하지 이런 신발을? 아, 소세지 두 개네. 얘가 있어.
다른 데는 안 맞으셨죠? 한번 보세요.
크래미 김밥. 묵은지 김밥. 아, 매워. 아, 매워. 오늘도 차 타고 출근했습니다. 아, 오늘도는 아니지. 오랜만이긴 하니까. 오늘 4일 근무 중에 4일차 드디어 오늘 하면 내일은 쉴 수 있어요. 오늘 차 가져온 게 이거 방한복 가져오려고 운전해서 왔답니다. 제가 일하는 곳이 신선센터라고 그 식품 다루는 곳이어서 냉장고예요, 작업장이. 그러다 보니까 추워서 방한복을 주는데 이게 엄청 불편하거든요. 그리고 너무 따뜻해서 일하다 보면 더워요. 그래서 계약직들은 오래 일하신 분들은 거의 다 이걸 안 입고 그냥 사복 입고 하거든요. 겨울에는 두껍게 입고 다니니까 그냥 갈아입을 필요 없이 그대로 일하면 돼서 편해서 저도 사복 입고 했었는데 이제 기온이 20도 가까이 되었기 때문에 옷이 두꺼운 옷을 입고 올 수가 없어서 그냥 또 갈아입으려면 귀찮으니까 옷을 얇게 입고 이것만 그냥 겉에 입으려고 이제 여름에는 이거 입고 해야 돼서 가지고 왔어요. 한 10분 일찍 도착해서 차에서 좀 쉬다가 갈 건데 벚꽃이 길가에 다 피었네요. 올해 벚꽃은 진짜 모르는 새에 지나갈 것 같아요. 오늘 엄마랑 맛있는 거 먹으러 외식하고 싶었는데 엄마가 너무 바빠요. 엄마 약속이 너무 많아. 그래서 내 순서가 오지 않아. 음? 맛있는데? 튀김옷이랑 이 소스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닭가슴살인가? 아니겠지 설마? 튀김옷 맛있어요. 이거 매운맛이 유행인 것 같은데 매운맛을 먹을 용기가 나지 않아요. 튀김옷이 맛있어.
이상하게 그러더라고, 거기가. 예전에도 여기 이게 신경통 여기 다리까지 여기까지 아픈 적이 많이 있었는데 한 몇 년 또 괜찮.
뭐지?